너 왜 이렇게 끈기가 없어? 네가 정말 성공하고 싶은데 한 가지 일이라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하기 힘들어. 사람이 제 구실을 하려면 한 가지 일이라도 깊이가 필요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한 우물만 파야 하는 걸까?
So many places still undiscovered, but you're stuck in a past of yesteryear. Forget all the problems just for the moment. That is not kind of story you should see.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갱입니다. 저는 현재 댄서와 공연 및 연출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밖에도 저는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어서 제과제빵이나 목공 액세서리, 아니면 글도 쓰고 레진 플루이드라는 그림을 그리는 아티스트로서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분야를 경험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다능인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저 역시 제가 원하는 다능인과 아티스트의 모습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사실 저는 제 이러한 모습을 너무 좋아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조언을 들으면서 살아왔어요.
The trials of life
예를 들어, 너 왜 이렇게 끈기가 없어?
so just keep on moving.
아니면 네가 정말 성공하고 싶은데 한 가지 일이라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하기 힘들어. 또는 사람이 제 구실을 하려면 한 가지 일이라도 깊이가 필요해. 이런 조언들을 많이 들으면서 살았어요. 그분들의 조언은 정말 감사드리고 삶에서 우러나오는 조언이기 때문에 존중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한 우물만 파야 하는 걸까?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제 자신에게는 맞지 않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최대한 다양하고 경험하고 그것들을 섞는 방식으로 생각했어요. 물론 이런 과정에서 한 우물만 파시는 대단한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세상의 모든 경험들이 언젠가 도움이 된다는 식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장점으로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다룰 콘텐츠는 많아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지만 최대한 제가 다양하게 경험하고 있는 선들에서 여러분들께 영상일기나 브이로그 콘텐츠 형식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어 제가 댄서로서 활동을 할 때 어떤 준비 과정을 거치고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니면 무대 뒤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담아내거나 그림을 그리는 콘텐츠 또는 제 일상 이야기들 아니면 다양한 분야를 경험하면서 이러한 점들이 좋았고 이러한 점들은 조금 아쉬웠다, 이런 이야기를 담고 싶어요. 욕심 많죠? <laughs> 사실 저는 모든 사람들이 취미나 직업적인 면에 있어서 다능인의 기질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시면서 글을 쓰시는 분들도 다능인이고 춤을 추시면서 디자인이나 디제잉 또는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도 다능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제가 가진 생각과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짧게는 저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저와 같은 고민들을 하셨던 분들에게 제가 가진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Just keep on moving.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조금 더 제 이야기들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앞으로 보여드릴 컨텐츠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Where you always been belong.